넘어갑니다. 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세 번째 주제. 와, 요게 오늘 쇼킹한 내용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야, 참 제가 오늘 이 얘기를 듣고 충격받았습니다. 오래간만에 추장군이 등장을 하셨는데, 어, 충격적인 폭로를 제기합니다. 지귀연이가 갔다는 그 룸빵 알고 봤더니 판검사 로비에 전문화된, 특화된, 예, 전문 로, 전문 룸, 룸빵이었어. 로펌도 아니고 룸빵이야. 왜 그러냐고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지난번 라임 옵티머스 사건 때 그 검사들이 전관 변호사, 그러니까 지금 선배임 변호사한테 술을 얻어먹은 거야. 몇백만 원씩 얻어먹었어. 그 딱 걸렸네? 딱 걸렸는데 이거를 처벌을 안 받고 그냥 넘어갑니다. 어떻게? 구십구만 원 세트라 해가지고 만들어버린 거예요. 기가 찬 거는 뭐냐면은 이 구십구만 원 세트를 만들면서 뇌물죄를 싹 피해가고 백만 원이 안 넘었기 때문에 이거 김영란법 대상에도 적용이 안 된다라고 해버린 겁니다. 술값은 오백만 원이 나왔는데 이거 구십구만 원으로 맞춘 거죠. 이걸 보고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 법 기술이라 그러잖아요. 아무튼 이 구십구만 원 세트가 나온 데가 어디였느냐? 이게 이번에 지귀연 간 룸살롱 거기라는 거예요. 어? 와, 이 얘기를 누가 했다고요? 예, 추미애 의원이 합니다. 추미애 의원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귀연의 술집 라임 검사 접대한 룸살롱과 같은 사장. 그러니까 라임 검사들이 간 룸살롱 있잖아. 그 룸살롱 주인이 샤르망도 같이 운영을 했다고. 야, 근데 이때 라임 검사 접대한 데가 그레이스래. 야, 그레이스래, 그레이스. 샤르망의 원래 이름이 그레이스였죠. 아마 그레이스가 한 군데 더 있나 봐요. 그죠? 제가 알기로는 거기가 포에버로 알고 있었는데 그레이스도 있었나 봐. 아무튼 뭐 그레이스가 됐든 뭐 포에버가 됐든 샤르망이 됐든 사장이 같은 놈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구십구만 원 세트 이게 만들어진 과정과 지귀연의 룸살롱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비슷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추미애 위원장은 지판사에 대해 술 접대, 골프 접대, 거짓말 등 삼독에 빠져서 타락하고 있다. 룸살롱 그레이스에서 몇 년간 라임 사건 수사팀장과 팀원들이 술 접대를 받았다. 당시 윤석열은 라임 사건 수사를 정치 사건으로 만들기 위해서 많은 꾀를 냈다. 근데 이 그레이스를 운영한 가게 사장이 지귀연이 있었다고 추정되는 샤르망인과 같은 인물이다. 자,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오늘 좀 취재를 돌렸어요. 참 제가 이거 어쩌다가 룸살롱 이름까지 제가 취재를 다 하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법학에 대해서 이렇게 조회를 가진 것도 모자라서 이제 룸살롱에 대해서도 우리가 조회를 가져야 되는 상황까지 처하게 됐습니다. 참 지귀연 같은 애가 하나 생기는 바람에 대한민국이 희한해졌어. 그죠? 어, 이 구십구만 원 세트, 이 구십구만 원 세트가 만들어진 여기에는 세 명의 검사가 있죠. 나이엽이니, 유머식이니, 엄머식이니, 뭐 등등등등. 어, 임, 임머식이도 있더라. 임, 임. 자, 뭐 이런 검사들이 포함이 됐어요. 이들이 막 이른바 구십구만 원 세트, 이 구십구만 원 세트의 주인공입니다. 이 구십구만 원 세트가 만들어진 곳은 사실은 포에버라는데요. 그런데 이들이 포에버만 간 게 아니라 몇 년 동안 쭉 주로 많이 가던 데는 그레이스였던 거지. 그리고 이 그레이스 사장이 샤르망 사장인 거야. 재밌는 건 이 샤르망 사장, 샤르망도 한때 이름이 그레이스였어. 와, 참. <laughs> 야, 이거 연관이 없다고 말 못하겠네. 그죠? 예. 이 이야기를 오늘 어, 추미애 전 장관, 지금 현재 국회의원이시죠. 추미애 의원이 예, 공개 폭로를 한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 추미애 의원의 이 폭로 장면 한번 보실까요?
접대를 받은 것이고 그 샤르망의 사장과 그레이스 사장이 같은 인물이라고 합니다.
라임 사건 때 그때 검찰이 제 식구를 감싸기 위해서 술접대 뇌물죄인 것을 어거지로 불기소 세트로 만들어가지고 형사사법정의를 타락시킨 바 있습니다. 똑같이 지금 조희대 대법원도 제 식구를 감싸기 위해서 업소가 단란주점이지 않느냐? 그게 뭐 어쨌다고 당신들은 술 안 마시냐? 삼겹살, 소맥조차도 접대를 못 받는다! 라고 거짓말을 법대에 앉아서 버젓이 하는 지귀연을 그냥 못 본 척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이가 없습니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조속히 내란 재판에서 지귀연 판사를 손떼게 하십시오.
아, 참 대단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예. 아, 나 이 얘기 듣고 참 놀랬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시간을 잠시 과거로 돌려서 이천십, 이천이십 년이군요. 이천이십 년 당시로 돌아가 봤습니다. 당시 이런 기사가 났었습니다. 이게 바로 그, 어, 라임 사건 술접대 검사, 어, 사건입니다. 당시 보면 그랬습니다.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회장이 라임 수사검사와 야당 유력 정치인에게 금품 로비를 했다. 이천십구 년 칠월 검사 출신 A 변호사를 통해 현직 검사 세 명에게 청담동 소재 유흥업소에서 천만 원 상당의 술을 접대했다고 밝혔다. 김 전 회장은 A 변호사는 노무현 대통령 서거 당시 사건을 담당한 주임검사였다. 그리고 윤석열 정권의, 어, 이른바 윤석열 사단에 속하고 우병우 사단의 실세이기도 했다. 그러면서 이 검사들이 자신을 향해서 여당 정치인과 강기정 정무수석을 잡아와라 라는 식으로, 예, 아, 뭐 닥달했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여기에서 바로 그 이른바 라임 술접대, 라임 검사, 라임 그 라임 사건이 이제 여기서 터지는 겁니다. 이게 기억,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그때 뭐 이런 검사가 섞여 있네, 저런 검사가 섞여 있네, 참 말이 많았죠. 예.
자, 그 당시에 어떤 검사들이 포함되어 있었는지 그 검사들의 명단 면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놀랍게도 당시 연루가 됐던 검사들은 이른바 특수부 검사들, 특수부 성골들이 많이 모여 있었습니다. 어, 김기동 검사장을 중심으로 해서 주영환, 한동훈 이런 사람들이 팀장, 일 팀장, 이 팀장 맡아가지고 이른바 부패범죄 특별수사단이라는 걸 만듭니다. 이게 사실상 대검 중수부였어요. 사라졌던 대검 중수부를 부활시킨 겁니다. 이게 지금 검찰이 한 짓이었어요. 아, 하지 말라는지만 골라서 한 거죠. 근데 이들 중에 바로 이 라임 술접대 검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많이. 대표적인 사람이 여기서 말하는 엄희준, 그 다음에 여기 나이엽, 그 다음에 여기 임홍석, 그리고 유호, 유호재, 요 네 명의 검사입니다. 일단 여기서 엄희준 같은 경우는 중간에 빠져나갔죠. 다른 검사들은 지금 뭐 징계를 받고는 있습니다만, 어, 지금 이, 이 엄희준 같은 경우는 희한하게 잘 빠져나갔어. 놀랍습니다. 그죠? 이들한테 술을 사준 사람이 누구다? 예, 이주영 검사. 이들인 거죠. 이주영 검사는 당시에 어, 검찰을 그만두고 밖에 나와 있는 상황이었다고 해요. 어, 이들이 예, 소위 말하는 라임 술접대 사건, 라임 룸빵 사건의 그 당사자인 겁니다. 자, 그런데 이때 들어간 술값이 몇백만 원, 오백만 원이 넘는 거였어요. 근데 희한하게 계산을 하죠. 여기 김봉현 몫도 빼고, 뭐 이주영 변호사 몫도 빼고, 나머지 검사 세 명으로 갈라붙이니까 뭐가 나왔다? 구십구만 원이 나온 거 아니야. 노래방비 그 빼고 노래 안 불렀어. 요렇게. 하, 진짜. 무슨 택도 아니. 아이고, 진짜. 그거 다른 공무원들은 그렇게 계산 안 합니다. 아무리 여러 명이 갔더라도 n분의 일로 계산해가지고 이 뇌물액이 n분의 일 되는 게 아니라 어 그냥 전체면 전체, 오백만 원이면 오백만 원, 천만 원이면 천만 원, 천만 원에 각각을, 어, 천만 원을 각각에 다 적용시킵니다. 만약에 세 명이 갔다. 그러면 천만 원, 천만 원을 일 번도 천만 원의 뇌물을 받은 거고, 이 번도 천만 원의 뇌물을 받은 거고, 삼 번도 천만 원의 뇌물을 받은 걸로 칩니다. 세 명이서 공범이 되는 거야. 난, 내 n분의 일 안 돼.
그렇게 계산을 해요. 누가 어느, 어느 공무원이 n분의 일을 한다대. 보세요. 어, 무슨 민원인이나 뇌물을 갖다 바치는 사람들이 한 명한테만 주겠습니까? 그 팀한테 다 주지 않겠어? 업무 담당자들. 그럼 그 사람이 세 명, 네 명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들한테 한 천만 원 정도 술값을 썼다 쳐. 그러면은 한 세 명, 네 명, 네 명, 뭐 세 명, 네 명이 천만 원의 술값을 먹었으면 그럼 n분의 일에서 한 이백오십만 원어치만 먹은 거냐? 그럼 이 사람의 잘못은 이백오십만 원, 뇌물 이백오십만 원 받은 거냐? 아니요. 그냥 천만 원 받은 거 쳐요. 다 천만 원 받은 거야. 셋, 셋, 넷 다 천만 원 받은 거야. 다른 공무원들은 다 그렇게 처리했어요. 검사 지들이 다른 공무원들 처벌할 땐 그렇게 했다고. 근데 막상 지들이 걸게 되니까 요걸 n분의 일 하자. 와, 씨발. 이거를 맞다고 판결 내려주는 판사 새끼 같은 나쁜 새끼지. 하, 진짜 저질들이에요. 진짜 저질들. 그리고 말이야, 밴드가 왔으면 그냥 다 적용이 되지. 노래 안 부르니까 나는 밴드 안 했다? 참. 아이고, 아이고, 진짜. 그럼 노래방, 그 뭐 단란주점에 가가지고, 어, 나는 노래 안 부르고 가만히 있었으니까, 어, 나는 그 밴드비, 그 노래방비는 빼야겠네. 나는 술 안 마시고 가만히 멀뚱멀뚱 쳐다보다가 안주만 몇 점 집어넣었으니까 술값 빼고 안주값만 해야겠네. 잘도 하겠다, 씨발, 진짜. 그런 사례가 없어요. 검사니까 그렇게 해준 거야. 진짜 개새끼들이죠. 응? 당시 이와 관련해 가지고 엄청나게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이번에 걸린 이 나이업 검사 엊그저께 퇴직을 했거든요. 퇴직을 하면서 후회되는 일이 많다 이러고 나갔어. 이게 후회되는 일이 많다가 아니라 이 새끼 감옥에 가야지. 에? 어떻게, 아유, 참, 아유. 여기서부터 우리 국민들은 알았어야 돼. 검사가 정의롭다? 검사가 공정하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우 씨. 검사 공정하지 않아요. 판사 공정하지 않아요. 지 마음대로야. 엿장수 마음대로야. 어? 공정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누구 특정인한테만 공정할 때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특혜를 베풀 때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지독하게 엄하기도 하고, 장용진이 한번 걸려들면은 택도 아닌 거 가지고도 몇 년씩 시, 끌어가지고 시비 붙이고, 아이고 씨. 아유. 한동훈이 딸 내가 뭐라 그랬다고 뭐라고 한마디 했다고 그걸 아동학대? 그 사건을 삼 년씩이나 들고 있어? 엘에이. 아유 진짜 그것도 검사라고. 아유 씨, 진짜 가짜나서. 아유 참.
예, 참, 아유, 씨, 진짜, 아우, 아, 열받는다. 자, 자, 여기까지, 예, 구십구만 원 세트에 대한 얘기, 라임 사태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라임 사태, 라임 사건 때 김봉현 회장이 술을 사준 사람, 뭐 이런 검사들이 있어. 어디서 샀다고? 예. 일단 구십구만 원 세트는, 어, 여기가 포에버라는 데서 삽니다. 그런데 포에버뿐만 아니라 그레이스라는 곳에서도, 어, 김봉현이가 술을 많이 샀대. 근데 지금 왜 우리가 포에버만 기억하고 있느냐? 검찰이 포에버만 기소했어. 다른 그레이스는 기소를 안 했어. 입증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갔는지 입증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입증 안 되는 줄 알아? 핸드폰 기지국 추적했더니 그거 안 나오더래. 그러면서 빼버렸어요. 핸드폰 딴 거 들고 갔으면 <laughs> 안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리고 룸살롱이 지하에 있잖아. 그러면은요, 엉뚱한 곳에서 이게 잡혀요. 어? 기지국이 잡혀요. 그러고 보면 검사 새끼들도 참 못됐어. 지들이 무죄로 뭐 무언가를 만들 때는 휴대폰 위치 추적, 위치 장치 가지고, 어? 거기 갔네 안 갔네 이렇게 하면서, 김용 부원장 같은 경우에 구글 타임라인이 나왔는데 구글 타임라인을 믿을 수 없다라고 해가지고 그거 유죄 때렸잖아. 어? 이런 거 보면 얼마나 검사들이 엿장수 마음대로인지 다시 한번 드러납니다. 자, 아무튼 당시 그래서 이 포에버 말고 또 다른 술집이었던 그레이스, 이 그레이스의 사장이 지금 샤르망의 사장인 거 아니야. 에? 이 샤르망. 샤르망이 지금 현재 간판까지 띄고 도망갔다죠? 그런데 이 샤르망이 작년까지는 이름이 그레이스였습니다. 제가 어, 구글 Road View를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샤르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올해 오월 달에 찍힌, 아니, 오, 올해 삼월 달에 찍힌 내용이 그 사진이에요. 그런데 작년 사진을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 오, 그레이스라고 돼 있네. 예, 그레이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어, 제가 참 한 가지 재밌는 장면을 봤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어, 이 그레이스에서 제가 지금 확인한 건 그래요. 그레이스가 한 군데 더 있는 걸로 돼 있는데, 이 그레이스, 그러니까 그레이스가 두 군데 있었던 거고, 그러니까 같은 사장이 두 군데의 그레이스를 운영했던 거지. 아니면 여긴가? 아무튼 그러니까 여기 이제 벌써 여기서 냄새가 펄펄 난다, 그죠? 즉, 이 그레이스 혹은 샤르망, 여기는 처음부터 판검사들을 로비할 때, 판검사들을 구워 삶을 때 데리고 가는 곳이었던 거예요. 참, 아야. 얼마나 유서 깊은 곳입니까? 근데 이런 데 가가지고 사진만 찍고 왔다고? 참, 누가 참 그 말 믿겠다. 자, 여러분, 여기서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뭐 구글이나 네이버 여기 road view를 쭉 살피다가 갑자기 뭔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레이스가 옛날에는 이름이 뭐였을까? 지금은 샤르망이죠. 근데 그전에는 그레이스였다며. 그럼 그 이전에는 뭐였을까? 갑자기 그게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옛날 road view를 찾아봤습니다. 뜻밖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판검사 로비 맛집 그레이스, 그 명성을 이은 샤르망인데요. 이 그레이스가 이천십칠 년에는 또 샤르망이었어. 그러니까 원래는 샤르망이다가 잠시 그레이스가 됐다가 또 샤르망으로 돌아온 거야. 자, 그러면 이천십칠 년 샤르망, 이천이십 년경에 그레이스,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에 다시 샤르망. 아이씨, 그러면 이게 뭐야? 술집 주인은 뭐야? 예, 술집 주인은 샤르망과 그레이스가 같은 놈이란 거죠. 아까 추미애 의원이 얘기했던 것처럼 그놈이 그놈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놈은 샤르망하고 그레이스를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그 동네에서 여러 그 일을 해왔던 거예요. 샤르망이에요, 샤르망. <laughs> 여기서 하나 갑자기 저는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사 기억나세요? 이거 이게 아마 한국일보 기사일 거예요. 지귀연 향응 의혹의 업소사장, 지금은 룸살롱 아니야. 작년에는 뭐 했는지 몰라. 이런 기사 났었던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게 한겨레신문 기사인가? 한, 그, 한, 그 한국일보가 아니고 한, 한겨레 기사인가? 한겨레 기사인데, 예. 샤르망 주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룸살롱 아니다. 일 인당으로 가격 책정 안 한다. 양주 한 병 이삼십만 원이다. 접대부도 근무 안 한다. 막 이렇게 얘기했어. 작년에 그레이스와 올해 샤르망은 다르다라고 주장하는 거지. 근데 알고 봤더니 뭐 그레이스와 샤르망을 번갈아 가면서 쓰면서 쭉 영업을 해왔네. 제가 보니까 이천십이 년부터 영업을 해왔더라고. 아유, 이게 전통 있는 술집이었어 아주.
결국 뭡니까? 샤르망 사장과 그레이스 사장도 같은 놈이었고 이 그레이스 사장과 포에버 사장도 같은 놈이었던 거지. 그래놓고 얘는 뭐다? 작년 상황은 난 몰라. 그것도 지가 한 거 아니야 결국에. 작년 상황 모를 수가 없지. 그 놈이 그 놈인데. 근데 얘는 뭐다? 작년에는 내가 아니었어 라고 거짓말을 한 겁니다. 이거. 그죠? 작년 십이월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개업 무렵에 인수했기 때문에 그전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나 잘 모른다. 룸살롱이었는지 유흥주점이었는지 내가 어찌 아노? 라고 했는데 요건 뭐다? 하, 이거는 거짓말인 거죠. 그러니까 이 기자들은 이 샤르망 업주 거짓말에 속아서 <laughs> 오보를 낸 겁니다. 달리 말하면 이 유흥업소 룸살롱 사장이 기자들을 물을 먹인 거예요. 놀랐다? <laughs> 예. 자, 제가 취재를 하다가 뜻밖의 발견한 내용입니다. 야, 참 샤르망, 아니 글자체도 비슷해. 심지어 간판 뭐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네. 지금 샤르망 그 간판 뗐다고 돼 있던데 조금 있으면 다시 그레이스로 갖다 붙이는 거 아닌지 몰라요. 자, 물론 그 사이에 명의 세탁을 위해서 바지 사장 같은 게 들어갔을 수는 있습니다. 어쨌거나 같은 놈이야. 같은 놈인데 기자들이 다 거기에 속은 거지. 아이고, 제대로 물 먹은 거죠. 취재를 부실하게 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어? 취재를 뭘 하면은 하다못해 조금이라도 확인하려고 했었어야지. 이게 구청 가보면은 다 나오거든, 서류에. 그걸 안 뒤져보니까, 아유. 자, 댓글에 속은 게 아니라 속아준 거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지금 안 그래도 이런 기사를 내는 이유는 지귀연과 조희대를 보호해주기 위함인데, 그러네. 일부러 그랬을 수도 있겠네. 아무튼 확실한 거는 취재력 하나 참 대단하다. 그죠? 네. <laughs> 오밤중 뉴스였습니다.